2025년 10월에는 74년 호랑이띠에게 새로운 시작을 위한 아주 좋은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일들이 부드럽게 풀리며 내 안의 에너지가 힘차게 솟아나는 달이기 때문에 작은 도전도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연한 두려움이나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 그저 흘려보낸 시간이 많았다면 이번 달에는 한 걸음만 더 용기를 내보는 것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내 삶에 맞는 실질적인 행동 지침과 마음을 환하게 만드는 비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번 달에 바라는 소망을 남겨주시면 더욱 풍성한 복이 깃들 겁니다. 그럼 74년생 호랑이띠의 10월 운의 큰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가을의 끝자락으로 접어드는 이 시기에는 자연의 기운이 점점 깊어지고 마음에도 따스함과 단단함이 뒤섞여 들어옵니다. 74년생 호랑이띠에게 이번 10월은 자기 안에 숨어있던 용기와 성실함이 밖으로 드러나는 달입니다. 주변에서 당신을 바라보며 힘을 얻고 새로운 변화를 기다리는 기운도 감돌기 시작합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용맹함과 추진력이 강해 어려움이 다가와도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번 10월은 그런 본래의 성정에 부드럽고 따스한 결실의 기운이 더해져 마음에도 여유가 찾아오고 평소보다 사람들과의 사이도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특히 이 달은 노력한 만큼 확실히 보답을 받는 달이기 때문에 작은 행동도 소중한 열매로 맺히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 달 호랑이띠의 가장 큰 장점은 문제를 만나도 침착하게 해결할 수 있고 남들이 미처 보지 못한 기회를 냉철하게 파악해 큰 일을 이룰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나 새로운 제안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변화가 오히려 호랑이띠에겐 좋은 바람을 불어줍니다. 덕분에 대인관계와 직장, 사업, 취미 모두에서 인정받고 박수받는 순간들이 줄지어 나타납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그동안 미뤄두었던 일이나 마음에 담아둔 계획을 한 번쯤 단호하게 시작해보는 것입니다. 호랑이띠의 용기와 추진력이 제대로 빛을 발하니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거나 배우고 싶었던 기술이나 지식을 실천에 옮기면 뜻밖의 귀인을 만나거나 빠른 시간 안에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도 활발히 하면서 평소보다 조금 더 상대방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면 인생에 오래 남을 좋은 인연이 생깁니다. 10월에는 호랑이띠에게 특별히 반가운 일이 찾아옵니다. 오랜만에 듣는 반가운 소식이라든지 가족이나 가까운 이웃 혹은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따뜻한 격려와 응원을 받으면서 어려움을 넘기는 힘을 얻게 됩니다. 경제적으로도 작은 행운이 이어질 수 있어 오래 묵었던 고민거리나 걱정도 생각보다 쉽게 해결되는 날이 이어집니다. 이 달 놓치면 아쉬운 대박 신호 중 하나는 평소와 다르게 갑자기 찾아오는 제안이나 만남이니 선뜻 움직이고 필요한 곳에 손을 내밀어 보면 새로운 기회가 생각보다 가까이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도와주는 이가 생기거나 예상 밖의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 이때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올 하반기 가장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물론 있습니다. 일에 몰두하다 보면 건강이나 작은 약속을 소홀히 할 수 있는데 이 시기에는 자신을 돌보며 짧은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몸과 마음에 휴식을 주는 것이 오히려 일의 흐름까지 좋게 바꿔줍니다. 무리하지 말고 마음이 어렵거나 지칠 때는 솔직하게 털어놓으면서 가까운 이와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더 큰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번 10월은 호랑이띠에게 하면 된다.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는 말이 어울리는 좋은 달입니다. 마음속 용기를 꺼내어 밝고 따뜻하게 한 걸음 내딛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더욱 큰 보람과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74년생 호랑이띠의 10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땅의 기운이 무르익고 하늘은 맑고 높아지는 가을의 중심입니다. 올해 전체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지면서 활력과 여유가 서서히 더해지는 느낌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호랑이띠에게 이달의 변화는 마치 늦가을 바람에 단풍잎이 살랑이는 듯 고요한 가운데 새로운 기회 하나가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흐름입니다. 해마다 반복되는 계절의 흐름 무리 없이 받아들이면서 올해와 잘 어우러지는 10월의 운이 부드럽게 펼쳐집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용감함과 강한 추진력을 가진 띠인데 이번 달에는 그 속에 부드러운 배려와 따스함이 더해집니다. 평소에는 앞서 나가거나 계획을 멀리 내다보는 힘이 있지만 10월에는 조급하지 않고 주변을 돌아보는 여유가 생깁니다. 이 덕분에 중요한 순간 서두르지 않고 한 걸음씩 차분히 나아가는 흐름이 자연스레 이어집니다. 이달 호랑이띠가 지닌 가장 큰 장점은 자신감이 단단해진다는 점입니다. 내면의 의지가 더욱 뚜렷해지고 하고 싶은 일에 도전하는 힘이 커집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가 단단해져서 오랜만에 좋은 소식이 들리거나 오래 미뤄졌던 일이 좋은 방향으로 풀릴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시작하려는 용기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이번 달이 정말 든든한 지원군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10월에 호랑이띠가 꼭 실천해야 할 것은 하고 싶은 일이나 계획을 머릿속에만 두지 말고 한 번이라도 메모하거나 실제로 움직여 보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작은 목표라도 적고 하루 한 가지 실천을 해보면 그 작은 변화가 쌓여서 큰 성과로 연결됩니다. 또한 가족이나 주변 친구들과 소소한 대화를 통해 고민을 나누거나 함께 웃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런 시간들이 마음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찾아오는 좋은 일로는 오래 만날 기회가 없었던 사람과의 재회가 있습니다. 우연처럼 연락이 오거나 오랜 친구, 동료와 반가운 소식이 오가는 흐름이 보입니다. 그 만남을 통해 새로운 정보나 도움이 되는 소식을 듣게 되고 그 인연이 다시금 힘을 주게 됩니다. 직장이나 모임에서는 호랑이띠의 탁월한 추진력 덕분에 주변의 신임을 한 번 더 얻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리 누군가 먼저 중요한 제안이나 부탁을 해올 때입니다. 이런 기회는 평소와는 다른 방향에서 찾아오며 한 번 열린 문을 잘 활용하면 뜻밖의 성과가 따르니 머뭇거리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제안이 들어오면 부담보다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번 믿어보는 것이 큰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욕심이 앞서 스스로를 너무 재촉하거나 남들과 경쟁하려고 힘을 쓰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조용히 자신만의 속도로 가야 더 큰 복이 찾아오니 천천히 가더라도 중심을 잘 잡으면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작은 일에 마음이 흔들릴 때는 잠시 쉬어가며 여유를 즐기면 멀리 내다보는 힘이 더 커집니다. 다음으로 74년생 호랑이띠의 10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10월은 가을의 끝자락에서 새로운 변화의 기운이 강하게 몰려오는 시기입니다. 병술월은 밝고 따뜻한 불빛과 안정적인 흙의 기운이 함께 깔려 있어 호랑이띠의 원래 용기와 추진력에 든든한 뒷받침을 더해주는 흐름이 생깁니다. 특히 74년생 호랑이띠는 올해 전체적으로 자신이 해온 일들에서 결실을 거두는 해를 맞고 있어 이 달엔 그동안 쌓아온 신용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인연에서 금전적인 보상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모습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가을의 흙기운은 호랑이띠의 거침없는 움직임에 안정감을 주며 여기서 금전운은 생각만 하지 말고 지금 당장 행동해야 복이 커진다는 신호로 이어집니다. 이 시기에는 투명하고 솔직한 거래, 그리고 꾸준히 아껴온 저축이나 재테크 노하우가 큰 힘을 발휘합니다. 호랑이띠의 10월이 특별히 좋은 이유는 그 용맹함과 더불어 평소 보여주었던 우직함이 금전적으로 인정받고 주변에서 새로운 금전 제안이나 뜻밖의 보너스 또는 재산의 이득이 연결되기가 무척 좋은 구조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평소보다 적극적으로 자신을 어필하면 이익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달입니다. 그리고 이달에는 꼭 실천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통장이나 재정 상태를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정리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워보는 것입니다. 가을은 정리의 계절이기 때문에 조금만 부지런을 떨면 숨겨진 이익이나 놓치고 있던 지원금 또는 작은 투자 아이디어가 크게 자라는 씨앗이 됩니다. 자신의 금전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 없는 지출을 줄이거나 예전부터 눈여겨봤던 저축 상품이나 투자처에 도전해보는 것이 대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74년생 호랑이띠에게 이번 10월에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은 평소보다 금전적으로 넉넉해지거나 오랜만에 만나는 지인이나 가족에게서 깜짝 도움을 받게 되는 일, 또는 생각지 못한 작은 수익이 들어오는 행복한 소식입니다. 특히 그동안 본인의 신의와 약속을 잘 지켜온 사람이라면 주위에서 감사나 격려의 표시로 선물이나 지원을 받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새로운 인연이나 평소 서로 믿고 있는 사람으로부터 협동이나 사업 이야기가 들어올 때입니다. 이때 고민만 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참여하거나 약간이라도 내 경험을 나누는 것이 앞으로 큰 금전적 기회로 다시 돌아옵니다. 안 그래도 호랑이띠는 한번 결심하면 추진력이 강해 이달에는 그 마음을 믿고 직감에 움직이면 상상 이상의 성취가 따라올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서두르거나 감정적으로 지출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내가 내 발밑을 한 번 더 점검하고 소소한 기록을 남길수록 나중에 크게 웃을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예기치 않은 지출이 생기더라도 그 경험이 다음 달에는 더 큰 이득으로 돌아오니 절대 낙담하지 말고 꼼꼼함으로 내 금전 운을 스스로 지켜나간다면 이달은 어느 때보다 든든하고 풍성하게 흐르게 됩니다. 다음으로 74년생 호랑이띠의 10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0월은 자연이 풍요로워지고 땅과 하늘의 기운이 만나 새로운 변화와 기쁨이 아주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올해와 이달의 기운이 맞물리면서 74년 호랑이띠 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마음과 주머니에 따스한 바람이 새우며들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곁에 두면 좋은 풍수용품의 힘을 빌려보는 것도 재물의 흐름을 막힘없이 풀어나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풍수 아이템은 옥으로 만들어진 코끼리 장식품입니다. 코끼리는 풍수에서 부와 장수를 상징하는 귀한 동물로 집이나 사무실 입구 가까이에 코가 들어온 방향을 바라보게 두면 외부에서 좋은 기운과 큰 재물이 함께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74년생 호랑이띠는 올해 평소보다 재물의 움직임이 다소 느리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코끼리 장식품을 두면 주저앉거나 멈췄던 금전운이 다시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산호로 만든 작은 구슬이나 장식품을 추천합니다. 산호는 바다의 정기를 품고 있어서 뜻밖의 돈이나 소소한 행운이 자주 생기도록 도와줍니다. 지갑이나 책상 위에 산호를 올려놓으면 신기할 만큼 갑작스러운 금전적 행운이 생기거나 친구와의 거래, 가족 간의 경제적인 문제도 걱정 없이 풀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빨간색 복주머니입니다. 복주머니는 예로부터 빈 곳을 채우고 집안의 재물을 불려주는 역할을 했으니 이달에는 특히 붉은색이 호랑이띠에게 강한 응원의 힘을 불어넣어줍니다. 현관이나 방 한켠에 복주머니를 걸어두면 작은 돈도 모이고 쓰지 못해 묵혀둔 돈이 새롭게 돌기 시작해 지갑은 자연스럽게 두둑해질 수 있습니다. 이번 10월 74년생 호랑이띠에게 풍수용품이 더욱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는 이유는 먼저 여러 가지 고민했던 일들, 풀리지 않던 금전 문제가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내실을 다지고 그동안 쌓아온 인연과 신뢰를 통해 뜻밖의 재물운이 차츰차츰 늘어날 수 있는 흐름이고 풍수용품의 힘이 이 좋은 기운을 더 크게 부풀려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옥호길이나 산호, 복주머니 같은 상징적인 물건들은 막혔던 운의 흐름을 뚫어서 좋은 손님이나 예상 못한 돈이 들어오게 하니 작은 변화에도 소중한 의미를 담고 싶다면 이달만큼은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면 긍정적인 결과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올해와 이달의 기운이 만나면서 74년생 호랑이띠 분들은 가족의 협력이나 친구, 동료의 도움을 통해서도 돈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자주 들어옵니다. 평소보다 여유를 가져보시고 긍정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주위에 따뜻한 말을 건네면 이 기운이 또 하나의 재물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음을 가볍게, 삶을 따뜻하게 바라볼 때 그 마음이 행운의 씨앗이 되어 10월 내내 풍성하고 유쾌한 재물의 흐름이 호랑이띠 분들 곁에 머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74년 호랑이띠의 10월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0월에는 13일과 26일이 금전 흐름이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날로 읽힙니다. 이달은 흙과 불의 힘이 서로 어우러지며 원래 호랑이띠가 갖고 있는 활발함과 추진력에 따뜻함이 더해지는 시기입니다. 평소보다 용기를 내서 뜻을 펼치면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기회가 따라오는 달입니다. 호랑이띠 분들이 지닌 부드럽고 활동적인 기운이 이번 달에는 한층 더 빛을 발하며 특히 사람들과 소통하거나 어려운 부탁을 주고받는 자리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금전적 이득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돈과 관련된 일이 더 밝은 방향으로 전개되니 마음을 여는 것이 큰 복이 됩니다. 금전운이 높은 13일에는 주변에서 도움을 청하거나 아이디어나 재능을 나누는 상황에서 상대방의 칭찬이나 인정이 곧 금전 기회로 이어집니다. 이 날에는 구체적인 계약이나 누군가와 신뢰를 다지는 약속이 생길 확률도 높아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본인의 생각을 표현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특별한 26일에는 뜻밖의 연락이나 오래 만났던 인연이 다시 찾아오면서 잊고 지냈던 정보나 과거에 시도했다가 넘어갔던 일이 새로운 금전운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평소에는 잘 드러나지 않던 따뜻한 마음이나 도움을 주려는 행동이 자연스럽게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주변 사람들도 호랑이띠의 열린 마음을 알아보고 먼저 좋은 소식을 전해주거나 함께하고 싶다는 제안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때문에 금전적인 흐름이 한 방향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갈래로 넓게 펼쳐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만약 갑자기 예상치 못한 변동이나 계획에 없던 지출이 생기더라도 그 과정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뜻밖의 도움을 받는 행운이 따라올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10월 한 달은 도전과 용기의 힘, 그리고 주변과의 신뢰가 자연스럽게 금전의 성장으로 연결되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본인만의 방식을 고집하기보다는 누구든 편하게 다가오도록 마음을 열고 도움을 요청하거나 응답해주는 태도가 금전운을 더욱 단단하게 키워주는 큰 힘이 됩니다. 특별한 기운이 모이는 중순과 하순에는 여러분의 당당한 모습과 따스한 배려가 스스로 복을 부르는 가장 큰 열쇠가 될 것입니다.